바울을 호송하는 470명의 군사 중에서 보병 200명이 안디바들이라고 하는 중간 경유지에 도착해서 다음 날 기병에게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자기 부대로 복귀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디바들이라고 하는 이 동네는 헤롯 대왕의 아버지 이름으로 재건된, 건축된 그런 곳인데, 이 한 60km 정도 간 중간쯤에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또 한 40여 킬로를 가야지만 가이사랴에 도착할 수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이 안디바들이라고 하는 그 동네까지는 산악지대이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가이사랴까지는 해안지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악지대는 위험해서 470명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좀 안전하니까 해안 따라서 평지니까 나머지 270명이 그렇게 바울 호송해서 이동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어쨌든 이 중간까지 밤새껏 저녁 9시에 출발해가지고 60km를 가려고 하면 낮에도 한 10시간 가까이 걸리는, 60km라고 하는 것이 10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밤중에 470명의 군대의 호위를 받으면서 이 60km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냥 뭐 한 사람만 단출하게 짐 꾸려가지고 그냥 막 산악지대니까 험한 데를 그냥 막 간다고 해도 힘든 길인데, 대규모의 병력이 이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그렇게 이 보병들이 이 천부장의 명령을 받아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이 중간 기착지까지 도착하는데, 여기서 자꾸 이렇게 신경 쓰이는 어떤 단어가 있습니다. 보병이 천부장의 명을 받아서 밤에 바울을 호송하여 안디바드리에 도착했다, 이르렀다, 이렇게 쓰지 아니하고 데리고라고 하는 말을 계속 쓰고 있는데, 잠깐 성경을 보시면 이 데리고라고 하는 말이 무려 지금 여기까지 23장에만 5번 나오고 있는 거죠. 5번 나오는데 제일 먼저 나왔던 것이 15절 말씀에 보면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이렇게 이 암살단이 대제사장에게 가가지고 이 바울을 데리고 내려오면 그 중간에서 매복했다가 죽이겠다 할 때 데리고라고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18절에 이 바울의 생지를 백부장 둘이 천부장에게 데리고 가는, 그래서 데리고라고 18절에도 데리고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20절에도 또 데리고가 나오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려고 합니다 라고 바울의 조카가 천부장에게 신고하는 내용에도 데리고라고. 또 쭉 내려와서 28절에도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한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를 데리고 내려갔더니 천부장이 총독에게 편지 쓰면서도 바울을 데리고 내려갔다. 데리고, 데리고, 데리고 이렇게. 이 데리고라고 하는 이 말은 범죄자, 뭐 형법, 뭐 민법 떠나서 이 법정 관계와 관련된 용어로는 안 쓰는 표현입니다. 그렇죠? 뭐 아무리 순화된 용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좀 사람들이 거칠어지지 말라고 데리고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데리고라고 하는 말은 언제 쓰는데요? 누구를 데리고라고 하는 말은 친밀함이고, 누구를 데리고라고 하면 다정함이고, 누구를 데리고라고 하면 부드러움이고, 누구를 데리고라고 하면 따뜻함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이제 노령에 접어든 이 바울을 데리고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의미하는 바가 뭐겠느냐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볼 때 지금 아주 촉박하게 아주 그냥 암살단의 위협부터 시작해가지고 바울의 그 폭행을 당한 상태, 몸의 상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바울에게 이 데리고라고 하는 표현이 의미하는 바가 뭐겠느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인생 살 때 그렇게 우리의 계획대로 뭐 순리대로 그 다음에 천천히 차근차근 따뜻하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우리의 일생을 우리가 계획했던 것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못하고 어떨 때는 어그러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삐끄덕 빗나가기도 하고 라고 하면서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이 군인들이 무슨 바울을 데리고, 천부장이 무슨 바울을 데리고, 백부장이 바울의 조카를 데리고, 이런 이 표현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누가가 지금 원래 성향이 가난한 자, 못 가진 자, 없는 자, 여인들, 객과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다정하게 기록하려고 하는 그 의사의 심정, 치유자의 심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23장에 계속 이게 지금 마치 습관처럼 데리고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이 세상에 그냥 붙여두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부분으로서 어떤 구성원으로서 그냥 살아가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우리를 대할 때 따뜻함과 정겨움과 하나님의 손길을 대신하여서 아름다움으로 날마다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이렇게 이 데리고라고 하는 말을 자주, 자주 강조해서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다음 날 이제 기병들이 창병도 있거든요. 창병 앞에 23절에 보면 기병은 70명이고 창병은 200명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보병 200명이 돌아가고 그 다음에 말탄 기병들이 이제부터는 산으로 그 산악지대를 말을 타고 밤새껏 10시간 가까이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튿날 기병이 대신해서 바울을 호송하고 영내로, 여기서 그 100km를 이동하는 중에 중간에서 뭐 숙박을 했다거나 아니면 조금 여유를 부렸다거나 하는 것 없이 그냥 계속해서 자지도 아니하고 그 100km라고 하는 기간 물리적으로 봤을 때도 긴 거리지만 어쨌든 그 이튿날 가운데 중간에서 잠자지 아니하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서 이튿날 바울이 기병과 창병의 호송을 받으면서 이제 총독의 관저 가이사랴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천부장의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웁니다. 총독이 그 편지를 읽고 바울더러 첫 번째 질문을 합니다. 어느 영지 사람이냐? 어느 영지 사람이냐? 이게 바울의 편지를 딱 보면서 우리 같으면 어떤 생각부터 먼저 들까요? 26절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합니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그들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당신께로 보냅니다. 또 고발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당신께 직접 가서 고발하라고 안내했습니다. 이게 편지의 내용이잖아요. 이런 편지를 받고 우리가 보통 사람이라면 인간적인 마음으로 밤새껏 야 100여 킬로를 지금 왔을 그 노령의 바울을 대하면서 총독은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저 같으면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잠도 못 주무셨을 텐데 응? 따뜻하게 만약 우리가 인간적인 정서로 보자면 아무리 이게 지금 죄수가 아니거든요. 바울은 죄수가 아닙니다. 죄가 정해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같으면 수고했다고 하고 좀 쉬라고 하고 해도 될 텐데 편지를 받고 제일 먼저 질문하는 것이 어느 영지 사람이냐. 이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 관할하고 있는 지금 가버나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그 지역의 총독 관저에 있는데 그 사람이 묵는 숙소가 어디냐면 35절에 있는 헤롯 궁입니다. 이 사람은 헤롯은 거기에 헤롯이 지었지만 헤롯이 살지 않는 가이사랴 해변가에 정말 대저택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서 바닷가에 가가지고 헤롯 궁이 보이니까 헤롯 궁, 그 헤롯 궁에 있는 사마리아에서 2년 정도 사령관으로 있다가 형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재무 관련 최고 책임자가 되면서 자기 형 동생이었던 이 벨릭스를 노예의 신분에서 정말 이 사령관, 그 다음에 총독, 정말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형의 도움을 받아서 네로 때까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그 사람이 이 벨릭스인데, 어느 영지 출신이냐라고 하는 이 질문이 보여주는 것은 뭘 통해서 알 수가 있느냐면, 이 사람이 관할했던 그 지역이 황제의 영지, 황제가 관리하는 그런 땅, 로마의 그런 이 속국 중에서 황제가 직접 관리하는 그런 땅을 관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6절에 천부장이 벨릭스한테 각하라고 하는 이 용어를 쓰고 있는데, 여기 각하가 우리나라에서 뭐 할 때 쓰는 표현인가요? 대통령 할 때나 쓰는 표현이잖아요. 최고위직인 겁니다. 각하라고 하는 이 용칭이. 그런데 총독이라고 해서 모두 다 각하라고 하는 명칭을 쓰지 않습니다. 총독 중에서 원로원이 관할하는 지역, 그러니까 덜 비중이 나가는 지역, 황제가 직접 잇속을 챙기려고 뭐가 산출물이 많이 나는, 돈이 많이 나는, 세금이 많이 걷어지는 그런 곳은 황제의 이름을 부여해서 관리를 하게 하고, 거기 총독은 각하라고 쓰지만 그냥 원로원에서 관리하는 지역은 각하라고 하는 명칭보다 조금 다른, 급이 조금 낮은, 한 단계 낮은 그런 명칭을 씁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하면서 이 명칭을 볼 필요가 있는데, 정말 이 대단한 사람인데 역사가였던 타키투스는 이 벨릭스에 관하여서 딱 한 줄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노예의 마음을 가지고 왕의 권세를 휘두른 사람이다. 노예의 마음을 가지고 왕의 권세를 휘두른 사람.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천출, 천민 출신인데 높은 직위에 있을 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우리가 이 땅에 우리가 다 김씨, 이씨, 박씨입니다. 대한민국의 성씨의 절반이 김씨, 이씨, 박씨예요. 다 그 사람들은 어디에서 성을 따왔는데요? 진짜로 최고의 그런 이 명문 가문에서 있을 수도 있지만, 나라가 어지러울 때 족보를 사가지고 그래서 그런 성을 선택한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같은 이 사람 성씨를 가졌는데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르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받을 때가 가끔씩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은 후임이었던 총독이 전임이었던 이 벨릭스에 관해서 굉장히 불평을 많이 쏟아놓은 그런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뭐라고 불평했냐면 부정부패, 뇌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사람을 따라다니는 표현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알 수 있는 것처럼 나중에 이 뒤로 24장 이후로 쭉 보시면 바울은 이쪽으로 끌려갔다가 헤롯궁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총독에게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2년 동안 재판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그렇게 끌려다니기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회주의자였고 대제사장이었던 요나단을 살해한 배후의 인물로도 지목받은 사람이었고 피도 눈물도 없다. 피해 대학살, 치안 유지를 명목으로 강도로 분류되었던 400명의 사람을 한꺼번에 처형했으니까 보통 이 치안 담당자들은 아무리 살인 강도범이라고 해도 자기 임기 중에는 이 처형을 미루거든요. 왜냐하면 그 원한을 살까봐 그렇잖아요. 보통 그렇습니다. 자기 임기 중에는 아무리 흉악범이어도 처형하지 않고 다음 담당자가 와가지고 처형하게끔 하려고 하는 것이 이게 이 세상에 돌아가는 법칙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꺼번에 그냥 400명을 한꺼번에 다 몰살시켰으니까. 이런 사람, 그런 사람이 어느 영지 출신이냐, 황제의 내가 관할하고 있는 지역 출신이냐, 아니면 다른 지역 출신이냐 질문했더니 34절에 보니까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게 되었다. 바울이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거든. 길리기아라고 하는 그 지역은 이 지금 이 총독이 관할하고 있는 유대 지역 위쪽에 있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이 벨릭스는 신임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 위쪽에 있는 땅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특권을 부여받은 그런 사람이어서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작년에 사상 최대의 다단계 금융사기범 권모형 사람 기억할 것입니다. 몬테네그로 법정에 피소되어 가지고 그래서 미국으로 소환되느냐 한국으로 소환되느냐. 왜 이게 초미의 관심사였느냐면 미국으로 만약 송환될 경우 최대 115년형을 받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금융사기범 관료와 관련하여서 115년. 여러분 <laughs> 지금 나이가 40대인데 115년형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감옥에서 죽는 거잖아요. 미국에는 그렇게 엄격합니다. 모든 범죄 행위를 다 조합해가지고 심지어 115년까지 금융과 관련된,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사기꾼인데, 금융으로 사기친 사람인데, 근데 한국에서는 어떨까요? 한국에서는 경제사범 최고 형량이 40년이에요.
115년인데 40년 어느 쪽으로 가고 싶겠어요? 당연히 한국 쪽으로 오고 싶죠. 그런데 미국으로 가느냐 한국으로 가느냐 몬테네그로의 이 결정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그 뉴스를 대하면서 우리가 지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데 이 세상은 우리에 대하여서 어떤 이 태도를 취하느냐. 점점 데리고의 그런 친밀감보다는 아닌 것 같다. 세상이 기독교인들을 바라보는 자세가, 시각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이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또 우리 살 때 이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자세가 그냥 친밀하고 다정하고 정겹고 따뜻하고 하기보다는 우리 생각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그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죠. 빌라도가 물었을 때 내 나라는 땅에 속해 있지 않다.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해 있지 않다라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가시는데 이 어느 영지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총독이 바울에게서 무언가 뇌물을 얻고 싶어가지고 부자니까 무언가를 뜯어내 더 얻을 수 있을까 하여서 2년 동안 그렇게 억류해 두고 있는 건데, 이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그런 자세가 어떤 거냐는 거죠. 오늘 우리는 신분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 바울은 하늘에 속한 자로 그렇게 살게 된다는 거죠. 하늘에 속한 자. 오늘 한 가지만 분명하게 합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계시고 또 은혜를 베풀려고 기다리시고 어제 말씀 보셨던 것처럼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려고 일어서시는 그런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의 재판장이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에 너무 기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그 따스한 품과 함께 오늘 또 힘있게 이번 한 주간 12월 첫 주를 맞으면서 그렇게 행하시는 아름다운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